무안에서의 시드전 전주 올릴 거야.
너 이거 안 올릴 거잖아, 근데.
연습장에 오긴 왔는데 연습하기 싫은.
와인이나 한 잔 때리러 갑시다.
와.
안녕하세요.
아니 핸드폰 잘하지 말고 나 좀 찍어줘. 언니 이거 한 번만 들어주시면 안 돼요?
충격받아서.
어. 나는 어, 나 입술 사고 났는데?
나도.
아, 오늘, 오늘은 무안에서의 이제 시드전 전주 올릴 거야.
너 이거 안 올릴 거잖아, 근데.
시드전 전주 브이로그 삼 박 사 일.
어, 맞아? 나 안 올릴 거잖아.
확실히 이제 시드전 전주라서 선수들이 평상시엔 퍼터 연습을 잘 안 하는데 이렇게 와서 퍼터 연습을.
잘 안 와봐, 너만 안 와봐.
아, 그래? 이렇게 퍼터 연습을 막 합니다. 핸드폰 바꿨어? <laughs> 왜 음소거해? <laughs> 야, 나도 곧 바꿀 거야, 십이 번.
좋겠다.
제가 선을 바꿨는데요.
내 핸드폰.
아니, 핸드폰 잘하지 말고 나 좀 찍어줘.
아니, 내 핸드폰.
선. 요새 대세라는 선. <laughs> 그래서 선 적응하려고 어이구, 쇠공 갖고 왔어, 쇠공. 내 스트로크 한번 찍어줘. 제가 옆그립으로 바꿔서 옆그립 바꾼 지 일주일째인데.
상희야, 상희야. 인사 한 번만 해줘.
네, 저분은 타이틀리스트 <laughs> 모델 상이야, 상이야.
자, 상희야, 상희야. 인터뷰 한 번만 해줘, 인터뷰.
저 인터뷰 한번 있겠습니다.
네, 쭈리쭈 프로의 장점은?
아주 이쁘게 하고 나 다시 나올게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지금 주연이보다 더 예쁘니까 괜찮아.
씨. 아니, 마스크를 왜 이렇게 큰 거 쓰고 와가지고. <laughs> 진짜. 아, 미쳤나봐, 진짜.
빨리 와. 가자. 엄마. 애기야.
네. 아, 애기 싫다고!
어, 맞아.
진짜로 그래?
어, 그래. 그 되게 못 알아듣는데 강원도.
여기 무안은 무안 스포츠파크 연습장이 공도 되게 좋고 여기가 무안시에서 관리하는 곳이라 연습장 공도 되게 잘 돼 있고 방역도 되게 잘 돼 있어서 선수들은 이렇게 여기 무안 스포츠파크에 보통 와서 연습을 합니다. 선수들을 많이 보고 싶으시면 무안 스포츠파크로 오시면 돼요. 이렇게 시드전 전이라서 분위기가 약간 다른 대회랑은 많이 달라요, 시드전은.
그래서 오늘 무안 넘어왔으니까 이제 그냥 몸만 풀러 삼십 분씩 치려고 타석 두 개만 끊고 <laughs> 잘 놀아요 이렇게. 시우야, 여기서 연습하는 건 왜 여기서 연습하는 거야?
터치 연습, 터치.
터치 연습?
네. 바운스로 잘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연습하는 겁니다.
오. 음. 스윙이 진짜 좋은 친구예요, 이분. 드림투어는 이십 등까지 상금 랭킹으로 시드를 주는데 올해 몇 등 했다고? 삼십 등?
삼십사 등.
삼십사 등?
나 두 개 찍어주고 지금 간 거야?
그럼 뭐 다섯 개 찍냐?
나 지금 두 개 찍어주고 간 거야?
어차피 내일 라운드도 찍어야 돼.
아.
쭈리쭈티비에 집착하는데? <laughs> 이진아, 내가 너 단독으로 한번 찍어줄게. 누가 여기 마스크 이렇게 놓고 가셨어요.
내 건데?
아, 그래? <laughs> 시우도 스윙이 진짜 좋아요.
내 마스크야.
아이언 진짜 잘 치는 친구라.
아, 근데 원래 페이드가 좋아, 안 가, 잘. 노연우 프로님입니다. 쇼. Good shot.
이쯤 되면 연우도 유튜버야. 연우도 많이 나왔어.
맞아, 많이 나.
연우, 시우, 소연이가 제일 많이 나왔어.
이제 쭈리쭈 프로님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저번에 명품 스윙 모음이라고 <laughs> 해가지고 스윙 올렸는데 그때 약간 테이크백이 많이 다쳤을 때여가지고 누가 댓글에다가 저 정도가 다친 거 아니냐고 지적하셔가지고 고쳤어요.
아니, 명품 스윙인데 왜 내 스윙은 안 찍었어?
아, 아니 쭈리쭈의 명품 스윙 모음이었어.
아, 그랬어?
어. 다음에 너 스윙 특집으로 한번 찍어줄게. 아직 다치긴 하는데 많이 많이 다쳐.
아직 다치긴 한답니다. 오, 좋은데?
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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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넓냐?
아, 좀 닦으세요. 이거 한, 한 달 안 닦은 건데?
맞아. 한 한 달 안 닦였어.
음.
그만해.
있어가지고 나 혼자 시켜 언니.
아, 그래? 그럼 내가 우리 주연이 걸 시켜줘.
안 해?
제가 원래 골프장 오면은 커피를 안 마시는데 엄마가 안 타와서 엄마가 안 타준 거지. 찌? 렌지? 렌지? 니네 둘이 진짜 팀 됐어?
나도 가볼래. 너무 잘 나와.
야, 너도 서봐. 언니 이거 한 번만 들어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 이렇게 가만히. 응. 어, 저희 정규투어 시드전은 어, 예선 이틀, 본선 사 일로 이제 치는데, 어, 올해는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스물다섯 명을 뽑는다 그러고, 일단 예선은 A조, B조, C조 해서 예선마다 사십 명 좀 안 되게, 아예 삼십 몇 명 뽑아가지고 한 백이십 명에서 본선을 치는데요. 저희 일단 예선 코스인 남 코스, 서 코스 하루씩 쳐서 이틀 예선 스코어를 치고, 그리고 동 코스 사 일 쳐서 이제 본선에서 네, 백, 한 삼십 명 정도에서 이제 스물다섯 명 올라가는 거예요. 되게 확률이 이제 드림투어에서 이십 명, 상금순위 이십 명을 주다 보니까 되게, 어, 적게 시드전을 뽑는데, 솔직히 드림투어에서 올라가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쉬운 방법이라고 하는데, 거기서 상금을 따기가 또, 또 드림투어 시드전이 있고 하니까 그만큼 여자 프로의 벽이 좀 높다는 것만 여러분이 좀 아시면. 그래서 여기는 사실 파포인데 파쓰리 홀로 이제 바꿔서 진행하기 때문에 저 티박스를 막아놔서 여기서 진행, 진행해요. 그래서 오늘 이번 주 라운드만 돌면 이제 마지막 시합 전에 라운드기 때문에 네, 샷 점검 잘 하고 있습니다.
라인에서는 여기서 딱 다 이런 식으로 낮게 피니쉬를 낮게 해야지 훅이 안 나지. 알겠지? 가자.
자, 벙커의 신. 이진아, 이진아! 뿌이 한 번만 해줘. 아, 스핀.
오, 나이스.
스핀 너무 많이 먹었어, 근데.
으, 나이스 버디.
편하게 쳐. 편하게. 편하게 쳐. 알았지?
언니도 편하게 넣어.
너무 편한데?
오, 내 쳤는데 들어갔어.
아니라 너, 너 느낌에 내 몸통이 왼쪽으로 가야 돼. 그러니까 봐봐, 연우야.
그럼 왼쪽으로 팍 갈 것 같은데.
아, 절대 안, 근데 안 가, 너가 지금.
왼쪽 가면은 물건 줄게, 이거.
안 가잖아. 네가 그렇게 계속 그 느낌을 치는데 우측 가잖아. 탁! 그렇지, 그런 식으로.
연우가 지금 스타트 라인이 약간 우측 가가지고
이 최대한 왼쪽을 볼 수 있게. 봐봐. 네가 만약에 저 흰색 말뚝으로 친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너는 이 나무 끝 있지? 거기로 피니시가 가게. 근데 손목 털면 왼쪽 가는, 손목 털면 왼쪽 가는 거야.
손목 각은 유지한 상태로 왼쪽 풀 뿔난 느낌.
그렇지, 이렇게.
그래도 good miss!
야, 근데 타이밍이 안 맞을 수밖에 없어. 너 원래 이 타이밍인데 이걸로 하면 타이밍 당연히 안 맞지.
근데 좀 그렇게 쳐가지고 공을 몰고 가야 되는데 아까 전에 너무 들리니까 우측으로 계속 터지잖아.
응.
그냥 아예 푸시가 나버리잖아.
그냥 왼쪽으로 쳐, 이번엔. 그냥 왼쪽으로 치는 거야. 왼쪽 안 가기만 해봐. 왼쪽으로 쳐.
저도 느낌은 왼쪽 어깨를 왼쪽으로.
그냥 왼쪽. 그냥 왼쪽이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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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가잖아.
그렇지. 어.
여기요.
어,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잘 먹겠습니다.
마늘빵. 시작. 정쪽.
와, 화질 죽인다. 이 무안 여기 스포츠파크에서는 이렇게
쾌적하고 위생적인 환경을 위해 약 십오 초간 살균을 실시합니다.
살균도 해주고, 가족, 가족 동반은 가능하다 그랬는데, 어, 우리 가족이지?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그럼 성만 다른 가족일걸?
살균이 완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 십오 초 정도?
아, 아빠 엄마가 다른 가족.
<laughs> 디디딩.
연습장에 오긴 왔는데 연습하기 싫은, 아직도 화요일인 그런 무안. 근데 바람 부는 날에는 힘들어도 이렇게 삼십 분이라도 꼭 연습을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바람 부는 날에는 아무래도 스윙이 조금 달라지기 때문에 바람에 맞춰 치려다 보면 체크해야죠. 피곤하지만. 그래서 계속 좀 얇게 맞아가지고 어, 몸이 조금 약간 일어나면서 오늘 미스가 좀 이렇게 힘줘서 올렸다가 약간 이렇게 일어나면서, 그래서 오늘 연습할 때 좀 드릴 연습을 하면서 이제 연습장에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척추각 유지하는데 좋은 드릴 방법인데요. 한 손으로, 왼손 한 손으로 치는 거예요. 백스윙 그걸 그, 이걸 그대로 두고 왼쪽 어깨를 낮추면서 그대로 몸턴으로만 공을 치는데, 이 헤드가 이렇게 절대 앞으로 나오면 안 되고 헤드 끝은 약간 뒤쪽으로 내려오는 느낌. 약간 들어서 뒷땅 많이 나시는 분들한테도 되게 좋은 연습 방법일 거예요. 몸이 자꾸 들려. 이 느낌 갖고 그대로 샷. 얘는 어때? 괜찮아? 괜찮아? 아, 그리고 오늘 칠 때도 그립이 안 잡히니까 자꾸 점점 이렇게 돌려서 잡았는데 이것도 이렇게 다시 원위치로. 제가 원래 약간 훅그립이긴 한데 계속 체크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아,
이진이는 자꾸 뒷땅 난대요.
빡쳐.
열받았어요. 두고 몸으로 왼쪽 어깨 낮게.
와우.
저도 미스샷을 칩니다.
날씨가 미쳤어!
태풍 아니야, 이 정도면?
미쳤어, 날씨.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관계로. 어때?
나쁘지 않아. 자신 있게 쳐.
네.
아, 나 허리가 너무 아픈데 너 길게 찍어주려고 하니까.
길게 안 찍어도 돼, 그러면. 요새 바깥으로 빠져서 좀 약간 인사이드로 빠지는 느낌을 많이 신경 쓰면서.
기기 변경인가? 그지? 기기 변경이지? 번호 이동이야?
번호 이동이지.
번호 이동이야?
기기 변경은
핸드폰을 바꾸는 거잖아. 이 기기를 바꾸는 거잖아. 번호 이동은? 번호를 바꾸는 거지.
번호 이동인데 번호를 바꾸는 거야?
기기 변경.
열. 지금 이 순간 히말라야. <laughs>
지금 되게 부잣집 와인이나 한 잔 때리러 갑시다.
왜 차 여기 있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어디?
여기. 오늘 친구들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어, 연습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몇 시야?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엄마들이 저렇게 밖에서 고기를 구워.
야, 근데 둘이 되게 잘 어울린다.
와. 저는 지금 무안 여기 톱머리 리조트라는 어, 숙소에서 밥을 먹는데 이렇게 지금 엄마가 지금 연우 이모랑 이렇게 이 고기는 안소연 프로가 쐈습니다. 숙소 앞이 이렇게 바다예요. 이렇게 이쁘죠? 다들 씻어서 쌩얼이라 얼굴은 <laughs> 생략.
하는 이유는 아닌데 뭐 빠른다며 그냥.
왜, 왜? 시아 근데 왜 그런 거야? 경산.
아니 아니 민정이. 다들 쌩얼이라서.
뭐야 이거 주연이 폰 아니야?
맞아, 네.
어?
그냥.
참치를 근데 명이나물이랑 같이 먹어?
아니 아니 아니야.
원래 참치 명이나물로 먹어.
진짜?
나는
너만 그런 거 아니야?
나는 걸? 응, 맛있어.
Girlfriend, just one look at you and I'm